성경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서 2장 1절에서 10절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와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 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이 나일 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게 하리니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이를 데려가 젖을 먹이더니 바로의 딸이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기도수첩 말씀 제목이 4월 학원복음화 모세에 대해서, 또 그 모세를 통하여서 요셉에게 이 언약을 전달되어지는 언약의 여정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길 원합니다. 이 아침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기 위해서 모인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정말 힘을 얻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시는 역사를 보는 중요한 응답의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현재 우리 임마누엘 서울교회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과 계획을 질문하고 하나님 앞에서 세밀한 성령의 인도를 받기 위해 한 발 한 발 언약의 여정을 가고 있는 중요한 시간표인 것 같습니다. 이 속에서 하나님이 하나님 자녀에게 주시기로 한 오력, 영력, 지력, 체력, 인력, 경제력을 사실적으로 누리는 절대망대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오늘 이 자리에 부르신 것을 믿습니다. 이 속에서 하나님이 이 절대라는 말, 이 절대라는 언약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절대라는 말은 인간들에게는, 사람에게는 존재할 수 없는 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 딸이 지금 초등학교 6학년입니다. 이 아이가 심심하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아빠, 절대 안 그럴게. 실수를 해놓고요, 꼭 얘기해요. 절대 안 그럴게. 근데 신기하죠? 돌아서는 순간 반복해요. 아니, 방금 전에 절대 안 그럴게, 절대 아니야 라고 말해놓고요, 돌아서면 또 반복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인간에게는 절대라는 말은 없구나. 하나님에게만 있구나. 여러분, 하나님께만 있는 절대망대, 여러분들을 통하여 이 시대와 현장, 세계를 살리기 위하여 여러분들에게 주신 이 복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이요, 절대적인 것이고 가장 축복이고 능력이라는 사실을 가지고 나와 현장과 시대를 살리는 전도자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인생이 확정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방법과 뜻대로 우리를 지금 인도하고 계시는 이 시간표에 이 모든 것이 절대주권이라는 사실을 붙잡고 우리가 말씀으로, 기도로 깊이 집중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기를 소원합니다. 이 영적인 힘 속에서 지력이 나오게 되어져 있고 그것이 체력이 되고 살리는 응답이 항상 일어나는 경제력, 경제 축복이 나오게 되는 것이 오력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때부터 제자가 일어나는 인력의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237과 5천 종족의 쓰임받게 될 것을 저는 믿습니다. 이것이 절대망대입니다. Remnant 7명이 절대망대를 세우려면 했었던 것, 하나님이 주셨던 축복 중에 축복이 무엇이었냐? 24 기도입니다. 저는 요즘에 눈을 감고 기도를 하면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눈물이 나요. 그냥 하나님 이 한마디만 부르면 <laughs> 눈물이 나요. 지금의 이 시간표에 제 생각과 대화와 모든 선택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선택과 말이 되게 해달라고. 나의 모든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절대계획을 성취하는 일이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하나님 무엇을 원하시는지 끊임없이 질문하고 찾게 되는 게 요즘 저의 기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문제가 와야 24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문제가 와야 24를 하죠. 문제가 와야 하나님 앞에 질문하는 게 우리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문제와 사건과 어려움 속에 하나님이 그토록 원하시는 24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믿음과 지혜 있는 우리 ImmanuelSeoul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정말 정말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 24의 축복 속에서 문제가 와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날마다 하나님과의 집중을 통해 나의 현장과 지역과 후대에게 하나님의 절대망대를 세우는 기도의 능력을 우리가 사실적으로 회복해야 합니다. 24의 집중의 키는 바로 호흡입니다. 호흡. 호흡 자체가 기도로 연결되어지는 것, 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영을 살리는 것이 기도고 뇌를 살리는 것이 호흡입니다. 그래서 호흡과 기도가 우리의 삶 속에서 모든 것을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집중의 방법을 나의 것으로 날마다 붙잡는 은혜 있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 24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실 것을, 응답의 시간표를 보는 자, 그것을 성경이 말하죠. Remnant, 남은 자, 남을 자, 남는 자, 남길 자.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을 현장에 남길 자, 이 시대를 향하여 전달할 수 있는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라는 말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주신 이 복음을 가지고 기도 속으로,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 이 복음이 없어서 죽어가는 자들을 향하여 빛을 비출 수 있는 절대망대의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첫 번째로 애굽의 절대망대를 우리가 확인해야 합니다.
영적인 서밋의 힘을 가졌었던 요셉에게는 모든 것이 다 망대가 되었습니다. 요셉은 어릴 때 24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절대 망대를 세웠습니다. 노예가 되었을 때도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보았습니다. 어렸을 때는 형들에게 그렇게 핍박당하고 그렇게 어려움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셨던 언약, 꿈을 꾸며 아버지에게 전달받았던 그 언약, 그 언약을 통해서 절대 망대를 세웠고, 노예가 되었을 때도 고통과 많은 어려움이 있었겠지만 그 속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음을 놓치지 않았어요. 애굽으로 팔려갔을 때, 보디발의 집에 갔을 때, 그리고 감옥에 갔을 때 언제든지 하나님의 절대 여정을 보았습니다. 그러다가 드디어 왕 앞에 서게 됐어요. 왕 앞에 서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꿈을 해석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절대 목표를 가졌다는 거예요. 총리가 되었을 때에는 하나님이 그토록 원하시는 세계복음화에 쓰임받았습니다. 이것이 절대망대, 절대응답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24 기도 속에 절대망대를 세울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과 계획이 성취되어질 것을 믿습니다. 요셉 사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종이 되었을 때 복음 모르는 바로 왕이 이스라엘을 없애려고 했습니다. 24 기도를 통해 영적인 힘을 누리고 있었던 요게벳은 하나님의 언약을 자녀였던 모세에게 전달했어요. 그게 하나님의 언약에 전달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후대에게, 렘넌트들에게, 그리고 내가 만나는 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언약을 전달하는 일에 쓰임받길 소원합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육신적으로, 세상적으로 많은 것을 쥐고 있는 것 같지만 단 하나 이 복음이 없어서 운명사주팔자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어요. 너무나 많은 고통 속에 있지만 답이 없어서 그 답을 찾고자 갈급한 인생들로 살아가고 있어요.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이 주신 답이 뭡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
아멘.
그 그리스도가 왕으로 오셔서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제사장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다 해결하시고 선지자로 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다라는 이 복음을 가지고 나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는 전도자. 그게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주신 축복이요 은혜라는 사실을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두 번째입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애굽에 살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이스라엘 아브라함에게 영적 서밋의 힘으로 세계복음화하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천명을 주셨어요. 하지만 이 사명을 이스라엘 백성이 놓쳤기 때문에 237과 5천 종족이 있는 애굽에 요셉을 보내신 겁니다. 요게벳이 이 사명을 모세에게 전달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처럼 여러분, 우리 후대들을 놓고 여러분과 제가 정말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후대들에게 이 언약의 바통이 전달되어지기를. 저는 아침마다 제 자녀에게 묻습니다. 너 누구 거냐고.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물어보셨어요. 늘 새벽기도 갔다 오시면 <laughs> 자는데 제 발이나 손을 잡고 김요한, 너 누구 거야? 고등학교 때까지 물어보셨어요. 대답하는 게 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 자는데. 자는 사람을 깨워서 누구 거야고 물어보는 거야? 이러면서 제가 막 화를 냈어요. 나중에 복음을 깨닫고 이 질문이 최고의 질문이라는 걸 알았어요. 엄청난 기도가 담겨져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제 자녀한테 묻습니다. 하엘아, 너 누구 거야? 그럼 대답해요. 저랑 똑같이 닮아가지고 자잖아. <laughs> 꼭 대답해요. 왜 자는 사람 괴롭혀? 마지못해 대답해요. 하나님 거. 하나님 거. 여러분과 제가 누구 겁니까? 하나님 거예요.
아멘.
그럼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성취하시기 위하여 끝까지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을 믿는 자, 지키는 자, 그 속에서 행복과 감사를 고백하는 자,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놓치지 않는 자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세 번째입니다. 왜 모세를 80세에 부르셨을까요? 왜?
여러분, 80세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이제 연세가 많이 드신 모세죠. 왜입니까? 모세는요, 왕궁에서 40년 동안 세상에 끌려가지 않도록 학문을 공부합니다. 아무리 많이 공부해도 이 복음보다 최고의 지식은 없다라는 것을 이 모세는 깨달아요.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동안 24 기도를 통해서 오력을 체험하고 오력을 누리게 됩니다. 그렇게 오직 복음으로 결론난 모세를 통해서 광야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을 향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이들을 끌고 가는, 이끌어가는 지도자로 하나님이 세우세요. 저는 모세가 뛰어나서 또는 모세가 대단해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 여러분들의 가정과 가문, 우리 후대 하나님이 이끌어 가실 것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간단합니다. 믿는 것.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가실 것을 믿는 것. 하나님 손에 나를, 우리 가정을, 우리 교회를, 우리 인생을 맡길 수 있는 것. 저는 성경을 보면서 의탁하다라는 말을 참 좋아합니다. 의탁. 무슨 뜻일까요? 사전적 의미로 보면 믿고 맡기다라는 뜻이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을, 우리를 누구에게 맡길 수 있겠습니까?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더라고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우리에게 믿음의 대상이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능력이 되심을 믿습니다. 그 여호와 하나님께 우리의 삶, 우리의 인생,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의탁할 수 있는 믿음 가진 자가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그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출애굽의 기적입니다. 하나님이 애굽에 내린 10가지 재앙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출애굽하게 되는 기적이자 축복이었습니다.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는 그날, 드디어 속국되어 있었던 이스라엘은 해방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 자녀가 되는 순간 죄와 사망의 법에서 완전히 해방되었습니다. 이 은혜를 통해 우리를 하나님께서 전도자로 부르셨다. 이 지역 237과 5천 종족을 향하여 빛을 비추는 절대 망대로 부르셨다. 전 이게 너무 감사해요. 너무 부족하고 너무 나약한 존재인 저인데 이렇게도 하나님 보시기에 모자란 사람인데 저 같은 사람에게 은혜 주셔서 절대망대의 축복을 주셨다는 게 저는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받은 이 은혜가 여러분과 저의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세전에 영세전에 선택하셔서 이 자리에 오늘 이 순간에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그 축복을, 은혜를 가지고 이 밤, 이 아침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오직 복음으로 행복한 자, 오직 복음 하나로 모두를 살리는 자, 오직 복음 하나로 모두를 세우는 자, 그게 저와 여러분들의 언약의 여정이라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를 통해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이 복음을 통하여 올바른 믿음을 고백하는 결단을 통해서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은혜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볼 수 있도록, 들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향하여 빛을 비춰주신 것처럼 현장과 시대와 세계를 향하여 빛을 비출 수 있는 절대망대로 우리 임마누엘 서울교회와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 후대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 충만과 영력, 지력, 체력, 인력, 경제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모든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체험케 하사 감사할 수 있도록, 어떤 상황에 있든지 흔들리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세밀하게 말씀하여 주시고 성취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길 소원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생각을 지켜주시고 하나님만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지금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